네, 3교시 시작됐습니다. 把자문에 대한 이제 마지막 시간인데요. 용법을 이해하고 예문 익히고 그다음에 표현 방법 알고 편하게 말하기가 학습 목표, 학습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단어 읽고 곧장 예문 들어갑니다. 酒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지, 요, 자, 요, 요건데요. 표기는 이렇게 줄여서 표기가 되고요. 발음할 때는 요, 요 소리를 그대로 내죠. 지요, 지요, 삼성, 지요, 술입니다. 술. 자, 한어병음 음모 부분이 이렇게 돼 있을 때 성조는 여기다가, 끝에다가, 이렇게 돼 있을 때 끝에다가 이렇게 표기를 합니다. IU, UI의 경우가 그래요. 그래서 지요, 그래서 끝에 이렇게 표기된 걸 볼 수 있죠. 술입니다. 지요, 술. 그래서 nine, 숫자 9도 지요 이렇게 발음이 되죠. 지요, 9, 지요, 술. 그러니까 그때그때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지 대화 언어 환경에 따라서 술인지 구인지 발음이 똑같으니까 잘 구분을 하셔야 돼요. 자, 흐, 으, 으, 흐, 흐, 으, 으 소리가 나죠. 일성 높이 발음합니다. 그래서 흐, 마시다. 술을 마시다는 뭐라고 그래요? 흐, 지요, 흐, 지요가 되겠죠. 완 또 나왔어요. 끝내다입니다. 그래서 뭐 吃完 그러면 다 먹는, 싹 다 먹은 거잖아요. 근데 喝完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싹 다 마시는 거죠. 再는 또 다시입니다. 그래서 중국어 인사할 때 再见 이렇게 얘기하지요. 또 만나요 이런 얘기죠. 再见 또 만나요. 拜拜 이런 얘기죠. 说 말하다입니다. 단어 읽어볼까요? 酒喝完喝完再说 이렇게요. 没有 뭐뭐하지 않았다. 줄여서 没로도 얘기할 수 있죠. 没有 뒤에 만약에 동사가 오면은 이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를 나타내죠. 房间, 房间 하면은 방이고요. 삼성 삼성이 연달아 있어요. 이성 삼성으로 성조 바꿔줘야죠. 打扫라고 하면 청소하는 거. 그 다음에 동사 뒤에 이 시아는 뭐뭇을 좀 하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청소를 좀 하다. 그러면은 打扫一下,打扫一下가 되겠죠. 그러면 把를 넣어서 방을 청소를 좀 하다. 그러면은 把房间打扫一下가 되겠죠. 방을 청소하다. 이렇게요. 근데 이제 没有가 뭐뭐하지 않았다잖아요. 기억나세요? 把자문에서 부정부사 没 또는 不가 올 때 위치 어디예요? 把 앞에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방을 청소하지 않았다라고 하려면은 没有没有把房间打扫一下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해주면 되겠죠.
자, 표현 읽어봅니다. 喝라는 동사 뒤에 完이라는 표현이 쓰였어요. 그래서 喝完이라고 하면 이거 이렇게 컵에 있는 술을 가리키면서 喝完 다 마셔. 이런 얘기죠. 喝完 다 마시라고. 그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보세요. 喝完 다 마신 뒤에 그 다음에 再 또 다시 说 얘기합시다. 그러니까 이거 다 마신 뒤에 얘기합시다. 喝完再说 마시고 얘기합시다. 喝完再说 뭐 다 먹고 얘기합시다. 吃完再说 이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겠죠? 다 본 다음에 얘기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看 보다. 看을 써서 看完再说 이렇게 또 응용해서 얼마든지 얘기하실 수 있겠죠? 자, 표현 읽습니다. 喝完 다 마시다. 喝完再说 다 마신 다음에 얘기합시다. 다 먹은 다음에 얘기해요. 吃完再说 이렇게. 그 다음에 다 본 다음에 얘기합시다. 看完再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把자문을 썼어요. 把 뒤에 동사가把 뒤에 목적어가 오고, 그 다음에 동사가 오고, 부가성분 오는 순서로 해야죠. 그래서 把酒喝完 하면은 술을 다 마시다가 되죠. 자, 삼성, 삼성 연달아 있으니까 이성, 삼성으로 성조 변화해줘야죠. 그래서 把酒喝完 이렇게 발음이 되는 거죠. 자, 문장이 또 늘어났어요. 글자 수가. 把酒 술을 喝完 다 마시다. 근데 그런 다음에 再 다시 说 얘기합시다. 그러니까 이 술 다 마신 다음에 얘기하자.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역시 표현 읽어보죠. 把酒喝完 술 다 마셔. 把酒喝完。把酒喝完再说. 술 다 마신 뒤에 얘기합시다. 우리 앞에서는 喝完,喝完再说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했죠. 다 마셔, 다 마신 다음에 얘기하자 이런 표현이었는데 把자문이 들어가면서 뭘 다 마시라는 거예요. 술을 다 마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把酒喝完 술 다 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얘기하자. 把酒喝完再说 이렇게 이제 표현이 구체화된 거죠. 또 봅니다. 把酒喝完 술을 다 마시다. 자, 이번에는 부정부사가 올 때는 부정부사 위치 어디에 놔야 된다고요? 把 앞에 와야죠. 그래서 술을 다 마시지 않았다라고 할 때는 没有가 把 앞에 온 걸 우리가 지금 볼 수 있죠. 그래서 부정부사 不나 没有는 把 앞에 온다. 没有 해도 되고 没만 써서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没有把酒喝完 하면 술을 다 마시지 没有 않았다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자, 여기도 보시면 把 뒤에 목적어가 왔고요. 喝라는 동사 뒤에 完이라는 결과보어가 부가성분처럼 쓰인 거죠. 자, 역시 표현 읽습니다. 把酒喝完 그 다음에 부정 没有把酒喝完 이렇게요. 역시 삼성 삼성 연달아 했으니까 이성 삼성으로 성조 바꿔주고요. 이렇게요.
아, 예. 그 다음에 또 봅니다. 打扫 하면은 청소하다죠. 打扫, 삼성, 삼성, 이성, 삼성, 성조 바꿔줘야죠. 打扫, 청소하다이고요. 동사 뒤에 一下는 이 동작을 잠깐 하는 거예요. 그래서 一下라는 표현이 뭐뭇을 좀 하다예요. 동사 一下,打扫一下, 청소를 좀 하다입니다. 좀 보다, 看一下, 좀 마시다, 喝一下, 좀 앉아요, 坐一下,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동사 뒤에 一下, 뭐뭇을 좀 하다인데요. 打扫一下라고 했으니까 청소를 좀 하다예요. 자, 이번에는 把 뒤에 목적어를 넣어서 도대체 뭘 청소를 좀 하라는 건지 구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把房间, 房间 방입니다. 방을 打扫一下, 청소를 좀 하다. 그래서 打扫라는 동사 뒤에 一下라는 표현이 부가 성분처럼 쓰인 거죠. 打扫,打扫 이렇게요. 打扫一下 청소를 좀 하다. 把房间打扫一下 방을 청소 좀 하다. 예를 들어서 뭐 교실을 청소하다. 그러면 把教室打扫一下 이런 식으로 장소 또 바꿔줄 수 있습니다. 자, 표현 읽을게요. 打扫一下,看一下 좀 보다, 喝一下 좀 마시다, 坐一下 좀 앉다. 把房间打扫一下 방을 좀 청소하다가 되죠.